다양한 법조계 생활을 하시면서 느낀 인간관계에 대한 교훈 같은 것도 따로 있으신가요?
법조인들은요, 본능적으로 판단하려고 해요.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판단하려고 하고 선과 악으로 나누고 적법과 불법으로 나누잖아요.
네.
실은 사회는 그렇지 않거든요. 인간은 것은 선한 면도 있고 악한 면도 있는 거예요. 저조차도 불완전한 존재고 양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든 세상 이치를 선과 악으로, 적법과 위법으로 나눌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저 친구도 실수할 수 있고 나도 실수할 수 있다. 인간 존재에 대한 이해를 갖고서 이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을 하면은 그나마 좀 시행착오 줄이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덜 주면서도 나의 발전을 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네요.
다양한 법조계 경험을 통해서 배웠던 인생의 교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양보하자, 쉬자, 그리고 열심히 하자. 삶을 살다 보면 너무 어렵잖아요. 저도 어려워요, 실은. 수없이 막 좋았다 나빴다 반복되는 거거든요. 계속 나쁜 경우도 있고 극단적으로. 그랬을 때 저도 막 좌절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좀 길고 넓게 봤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말이기도 한데 지나가는 과정이다. 나중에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러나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걸 참고 견디자. 여기서 희망을 갖자. 여기서 계획을 짜보자. 요 상태에서 내가 한번 노력을 해보자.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해요.